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 3년 차 주부입니다. 제 남편은 주변에서 늘 완벽한 남편이라고 불려요. 성격도 온화하고 배려심 깊고 직장에서도 인정받는 성실한 사람이죠. 저 역시도 결혼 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남편에 대한 불만이 없었어요. 오히려 이런 남편과 함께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죠. 그런데 저는 최근 남편의 비밀스러운 취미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 제 눈앞에 남편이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어요. 여보, 이건 뭐야? 며칠 전이었어요. 남편이 해외 출장을 간 사이 저는 집을 청소하다가 남편이 평소 아끼던 작은 서랍장을 정리하게 됐어요. 남편은 원래 깔끔한 성격이라 그 서랍장도 정리되어 있을 줄 알았죠. 그런데 서랍을 여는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. 거기엔 수십 개의 여성들의 사진이 들어 있었어요. 심지어 대부분이 몰래 찍힌 듯한 사진들이었고 그 중 몇 장은 너무 익숙한 얼굴들이었습니다. 설마 이게 뭐야? 처음엔 그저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려 했어요. 하지만 서랍 깊숙이 숨겨진 작은 상자 속에서 나온 그것을 본 순간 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. 여성들의 머리카락, 손때가 묻은 작은 손수건, 그리고 한 권의 노트. 손이 덜덜 떨렸어요. 저는 그 노트를 펼쳐보았습니다. 거기엔 날짜와 장소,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들이 적혀 있었어요. 2024년 3월 12일 강남역 카페 그녀의 향기는 재스민과 비슷했다. 2024년 4월 5일 회사 옆 붕원 그녀는 빨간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. 2024년 5월 1일 우리 집 거실 그녀가 내 앞에서 웃고 있었다. 마지막 줄을 읽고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우리 집 거실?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이 노트에 적힌 그녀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? 그리고 남편이 집으로 돌아온 날, 남편이 현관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저는 차마 그를 똑바로 볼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이 환하게 웃으며 여보, 나 다녀왔어 하고 인사를 했죠. 그제야 깨달았어요. 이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이 모든 걸 숨긴 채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었구나. 그리고 더 큰 충격. 저는 그날 밤 남편이 잠든 사이 몰래 그의 휴대폰을 확인했어요. 그러다 갤러리 폴더에서 알 수 없는 동영상 하나를 발견했죠. 동영상을 재생하는 순간 전 더 이상 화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. 거기엔 남편이 제 모습을 찍고 있는 영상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것도 제가 모르는 사이에 찍힌 수십 개의 영상들.
내가 요리하는 모습, 잠들어 있는 모습, 심지어 욕실에서 나오던 순간까지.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. 제 옆에서 가장 다정했던 남편이 알고 보니 나를 관찰하고 기록하고 수집해온 사람이었던 거예요. 여보, 왜 그래? 못 잘 것 같아? 그때 남편이 눈을 뜨고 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. 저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채 겨우 대답했어요. 아, 아니, 그냥 좀 더우네. 남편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다시 잠을 청했어요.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. 그 순간 남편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다는 걸. 그가 모든 걸 알고 있다는 걸. 난 이 남자랑 평생을 함께 할 수 있을까? 그날 이후로 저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아요. 남편은 여전히 다정하고 사람들 앞에선 완벽한 남편의 모습이에요. 하지만 저는 그를 볼 때마다 서랍장에서 발견한 그 사진들과 노트가 떠오릅니다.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사실을 누구에게 말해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모른 척 평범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야 할까요? 여러분, 제게 조언을 해주세요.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?